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용사는 회전 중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이 게임 용사는 회전중. 일단 <laughs> 게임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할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튜브에서 처음 말하는 건데, 이 게임은 이제 웃긴대학이라는 사이트에서 우대인이라고 하나요? 예, 그 우대인이 이제 게임을 만들었대요. 용사는 회전 중이라고. 근데 제가 지금 이 게임을 하는 이유는 저도 웃긴 대학을 정말 자주 합니다. 예, 지금 이제 거의 10년 넘게 이렇게 웃긴 대학을 했는데, 뭐 저도 우대인 다 됐죠 뭐. 그래가지고 도대체 무슨 게임을 만들었는지 저도 한번 해봅니다. 일단 닉네임 썩쏘라고 이렇게 한번 지어보죠. 생성. 웃긴 대학, 예, 정말 재밌는 거 많습니다. 뭐 홍보하는 건 아니고 <laughs> 진짜 재밌어서 하는 말이에요. 저는 맨날 즐겨찾기 해놓고 맨날 들어갑니다. 그 정도로 재밌다. 자, 이 게임은 이제 듣기로는 캐릭터들이 정말 다 뚱뚱하대요. 그냥 보시면은 <laughs> 야, <laughs> 다 뚱뚱해. 마른 캐릭터가 없어. 뭐 일단 그런 게임인데 뭐냐? 뭐야, 누르는 거, 새로운 영웅, 용사, <gasps> 성공이다. <laughs> 뭐가 성공이죠? 스킵 없나요? <laughs> 기억이 나지 않겠지만 용사님은 마왕을 쓰러뜨리기 위한 여정으로 시공의 폭풍으로 빨려 들어가셨어요. 시공석을 찾아내는 것만이 용사님을 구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용사님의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될 거예요. 이 캐릭터가 이렇게 굴러가면서 몬스터를 잡는 그런 게임인가요? 화면을 탭하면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기술의 대기 시간이 감소해요. 화면을 빠르게 탭할수록 효과가 더욱 커진답니다. 적들을 무찌르면 골드를 획득할 수 있다. 획득한 골드를 사용하여 슬롯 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다. 슬롯 레벨. 자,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화면을 클릭하면은 좀 더 빠르게 공격한다고 했었죠? 빨라진 거 맞아? <laughs> 그대로인 것 같지? 자, 일단 벌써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4스테이지예요. 튜토리얼 읽느라 스테이지가 금방금방 지나갔습니다. 아, 이거 지금 그리고 보니까 용사 체력이 까이네. 몬스터를 잡을수록. 영웅 소환도 있네요. 왼쪽 위에. 마왕을 무찌르기 위해선 영웅들이 필요해요. 제가 가진 시공석을 이용해서 시공의 폭풍에 갇힌 이거 뭐지? 히오스인가? <laughs> 뭐야? 영웅은 많을수록 좋아요. 보석이 모이면 자주 사용해주세요. 이번에 어떤 영웅이 소환될까요? 뭐야, 영웅을 소환 어떻게 하죠? 무료, 그래, 무료 뽑기 있어야지. 과연?
노멀. 누구세요? 회사원인가? <laughs> 자, 일단 무료 뽑기 했습니다. 영웅! 이곳에서 용사님의 일행을 관리할 수 있어요. 긴 이야기가 될 테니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아! 긴 이야기? 저 혼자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캐릭터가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특성을 이렇게 승급을 하면 특성이 하나 더 추가되고, 근데 승급하려면은 비용이 필요해갖고 지금은 승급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공격력 100. 뭐가 좋은 거지? 캐릭터를 하나 더 끼고 싶은데 지금 여기 뭐야, 백스테이지 가야지 낄 수 있어요. 쟤 죽었다! <laughs> 천사 죽었어! 너 나와, 잠시만. 야, 너 천사 나와. 파티 탈퇴. <laughs> 너가 들어가라. 좋았다. 출근했습니다. 와, 이 뚠뚠이들 다 굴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몬스터들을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잠시만, 이거 오토마우스로 터치하면 어떻게 되지? 한번 해볼까요? 지금 와! 하고 있는데 빨라진 건가? <laughs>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저는 여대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와, 업그레이드도 있겠죠? 자, 일단은 용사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돈이 엄청 쌓였거든요. 돈을 한 번도 안 썼어요. 와, 이건 뭐야? 이 보물상자. 아, 광고 보고. 아, 그냥 받을게요. <laughs> 광고 보기가 귀찮다, 예, 라는 거죠. 와, 이게 용사를 업그레이드 하니까 몬스터들이 잡기가 엄청 쉬워졌네. 자, 이 녀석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영웅 소환 느낌표 떴는데 뭐죠? 아, 한 번 더 할 수 있네. 나와라. 과연? 와! 볼링베어는 뭐야? 희귀도 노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너 뭐야? 볼링베어. 아, 얘는 방어력이 높은 애예요. 별이 2개. 아, 얘는 특성도 없네? 잠시만. 야, 회사원. <gasps> 와, 회사원도 이거 뭐야? 와, 얘 특성 없네. 천사는? 천사는 특성 있나요? 아, 와, 천사가 특성이 있었구나. 아, 너 나와. <laughs> 너 나오고 너가 들어가라. 그래. 아이, 뭐야, 돈. 잠시만, 얘한테 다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자, 일단은 저 혼자 스테이지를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8스테이지네요. 아, 이게 또 퀘스트가 있어갖고 보상으로 뭐 중급 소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중급 소환? 어? 와, 설마 뭐가 나오는 건? 어? 희귀도 레어 기사. 잠시만. 이것도 열렸는데요? 뽑기 또 하고.
희귀도 노멀. 딱 봐도 안 좋은 것 같고. 뭔가요? 잠시만, 기사 특성 두 개나 있네. 와, 화끈한 공격, 이게 좋은 거네. 그러면은 잠시만요. 너 나와. <laughs> 너 나오고 기사가 들어가야지. 그렇지. 자, 일단 뭐야, 기사 넣은 거 아니었어? 자, 기사 다시 넣고. 오케이, 좋았다. 자, 일단은 기사 요렇게 업그레이드하고. 아, 이게 보니까 이 슬롯만 업그레이드 하면은 용사를 바꾸던 안 바꾸던 그냥 업그레이드가 다 적용이 되네. 어유, 좋은데요. 이거는 용사 따로따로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되고. 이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한번 해보죠. 와, 저 기사 뭐야? <laughs> 잠시만, 이거 뭐야? 와, 이거 완전 커졌어. 왕돼지. 엄청 뚱뚱해졌어요. 자, 드디어 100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와, 뭐야? 보스가 있네, 100스테이지에. 왕슬라임입니다. 일단은 뭐, 예, 쉽게 잡을 것 같아요. 지금 업그레이드도 많이 했고, 일단은 잡을 것 같습니다. 죽어라, 이 괴물 녀석. 오케이, 잡았고요. 와, 골드가 쏟아지네. 그냥 보스를 처치하셨군요. 역시 대단하세요. 시공으로 흘러들어오는 것이 느껴져요. 이제 타임 리프 기능을 이용하여 우리가 처음 만난 시간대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서요. 설마 <laughs> 설마 환생인가? 아, 이 게임도 환생이 있나요? 요즘에는 환생이 다 있네요. 일단 슬롯 개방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슬롯을 확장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환생을 해야 되네. 그 대신에 이제 시공석이라는 거를 얻고 시공석으로 좀 더 이제 영웅들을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시스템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100스테이지까지 왔으니까 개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타임 리프! 평가 후 100루비 지급? 오케이. 루비 받았고, 동료 배치. 동료 배치를 잠시만요. 뭔가 좋은 녀석으로 이렇게 해야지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특성이 있는, 이걸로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는 다시 해야겠네요, 지금. 여기 위에 메뉴 보니까 타임 리프라고 이렇게 생겼네, 메뉴가. 강화 한번 해볼까요? 공격력과 생명력 증가? 20% 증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공격력 100% 증가. 이거 사기 아니야? 아, 다음 레벨이 100% 증가구나. 예. 와, 근데 보이세요? 지금 영웅이 3명이나 생겨가지고, 와, 몬스터들 더 빨리 잡네. 3명이 왔다 갔다 하네. 최대 5명까지인가 보죠? 와, 그러면은 잠시만. 여기 슬롯 개방은 어떻게 하는 거죠? 뭐야, 슬롯 개방 이거 하려면은 보석이 500개 필요해? <laughs> 와우. 자, 일단 지금 7스테이지인데 조금 더 저 혼자 살짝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거미여왕 레어. 와! 잠시만요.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레어. 또 누구세요? 이거 아까 얻은 거. 잠시만요. 좋은 거 얻은 거 거미, 특성이 없네? 승급이나 해볼까요? 승급 비용. 오케이, 승급. 치명타 확률 5.3%. 다음 승급 350개인데 없구요. 기술이나 한번 볼까? 스파이더 댄스. 아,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 아, 어떻게 하지? 일단은 예, 안 끼고 그냥 요대로 저 혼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게임하다가 여기 뭐야, 공지사항 들어가니까 뭐 선물 받기 같은 게 있네요. 뭐죠? 선물 명예 50. 어? 선물 명예 50. 어? 선물 루비 50. 선물 명예 50. 와우. <laughs> 선물 개꿀입니다. 오케이, 지금 100스테이지, 105스테이지네요. 여기까지 또 돌파를 했는데 이게 또 찾아보니까 쿠폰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쿠폰을 또 이렇게 얻어왔습니다. 여기다가 든든한 시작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뭔가 준다는데, 어? 와! 루비 300개랑 명예 500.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마법사 소환. 이렇게 입력하면은 뭐야? 어? 1급 마법사 소환권? 뭐죠? 뭐야? 1급 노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야, 성기사. 여기다가 또 성기사 소환이라고 입력하면은 성기사 소환인가? 1급 성기사 소환. 과연? 노멀. 아까 얻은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자, 일단은 쿠폰은 이게 다고, 얻은 영웅들 한번 볼까요? 어디 갔소? 마법사, 여기랑 성기사. 이거는 안 쓸게요, 그냥. <laughs> 그리고 지금 루비가 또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슬롯 또 확장 한번 해야겠네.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하나 더 확장하고 동료 배치 하나 또 해줘야겠죠? 거미의 여왕 해야겠다. 파티 참가. 오케이, 거미의 여왕 파티 한 다음에 레벨업 랄랄랄랄랄라. 오케이, 레벨 110까지 이렇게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퀘스트 뭐야, 열렸네. 받고 영웅 소환을 2에서 4급 영웅 소환. 제가 지금 보석이 200개가 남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가버립니다. 좋은 거 나오겠지. 응? 냐! 뭐? 어? 아, 태권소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2급짜리 아니야? 와, 이 거미줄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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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거미, 왕거미. <laughs> 이게 거미 스킬이구나. 와, 신기하네. 그 다음에 태권소녀. 태권소녀 보면은 잠시만. 능력이, 와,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 거미의 왕. 잠시만. 야야야야야. 어디 갔어? 또 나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태권소년이 이렇게 참가를 해버렸다. 와, 지금 돈 엄청 쌓였네요. 이걸로 또 레벨업, 레벨 10씩, 이렇게 업해주고, 한 200 스테이지까지는, 그냥 가겠는데요. 이 상태면은. 일단은 계속해서 한번 해볼게요. 와, 드디어 200 스테이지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와, 근데 이제부터는 난이도가 좀 높아요. 이제 영웅들이 조금씩 죽기 시작해요. 계속. 와, 또 죽었네. 199. 자, 이거 다음이 200인데 과연 요번 탄을 깨야지 가는 거거든요. 갈 수 있을지. 가겠네. 보스 있나? 200 보스? 과연? 어? 와! 돼지! 진짜 돼지 멧돼지네. 잡어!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야? 설마. 제발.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해야 돼? 그렇지. 방패. 방패. 아, 왜 부활 안 해? 부활, 부활, 부활 안 해? 어? 제발. 못 깨는 건가? 죽는 건가? 아직 몰라요. 다 부활했거든요. 이제 거의 반피 깠는데, 아, 또 죽었어요. <laughs> 아, 제발. 부활할 때까지만 버텨줘. 제발. 왕돼지 됐고. 1초. 태권소년 부활. 오케이. 계속 바톤 터치하면서. 오케이. 천사 부활. 아, 근데 피통이 작아서 그런가? 또 금방 죽을라 하네. 아, 제발. 훈장 맞고 죽나요? 여기서 죽나요? 용사 부활했고 공격력 제일 센 놈 부활했습니다. 거의 죽을라 하는데, 와, 탱커 죽었어요. 제발! 안돼, 가지마, 굴러가지마! 안돼! 아, 잠시. 여기 보면은 광고 보고 5분간 공격력 25% 상승 있거든요. 이거 봐야겠다. 오케이, 광고 받고 잠시만 레벨업을 해놔야 돼. 와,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다 200렙까지는 찍어놓고, 자, 일단 또 보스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왜 다 죽니? 죽지마. <laughs> 자, 보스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와, 지금 데미지 세져서 그런가? 확실히 아까보다 보스 피가 엄청 빨리 까이고 있습니다. 오, 이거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이 탱커가 잘 버텨줘갖고 다행이네. 오케이, 벌써 반피 깠고요. 와, 부활했고. 오, 깨는 거 아니야? 느낌? <laughs> 느낌 뭐야? 깰 것 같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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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만 마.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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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다 이거 진짜. 좀 있으면 죽거든요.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죽어! 죽어! 죽어라! 오케이! 와, 루비 200개. 와, 명예. 와, 잠시만. 이거 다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타임 리프 한번 해야겠다. 타임 리프. 자, 바로 갑니다. 오케이, 타임 리프 한번 했고 강화 한번 또 해줘야죠. 강화, 이거 뭐야? 살아있는 영웅 한 명당 공격력 1% 증가. 아, 저는 그냥 맨 위에 거 다 올릴게요. <laughs> 이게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영웅 관리 들어가갖고, 아, 영웅 관리 말고 영웅 소환. 지금 보석 생겼기 때문에 고급 소환 한번 또 해볼게요. 아, 어? 뭐야? 레어 얼룩젓. 뭐야? 좋은 거 아니야? 자, 일단 봅시다. 영웅 관리 들어가서 어디 갔니? 자, 얼룩젓 한번 봅시다. 기술 우유 나와. 다른 영웅과 부딪힐 때마다 대상을 300 치유함. 뭐야? 이거 좋네. 그리고 이거 보면은 뭐랄까, 이게 그게 있어요. 특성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뭔가 좋은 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용병술, 주변 4유닛 내 소환수 공격력 30%. 오케이, 좋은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승급 한번 해야겠습니다. 특성 3개, 치유량 37%. 아니야, 바꿔. 어? 치유량 더 늘어나, 바꿔. <laughs> 속도 감소 바꿔. 공격력, 그렇지, 공격력 증가, 이런 거 좋아. 아니다, 계속 한번 돌려볼까요? 뭔가 엄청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공격력 20% 증가. 와! 뭐야 이거? 주변 4유닛 내 죽을 때마다 공격력 300. <gasps> 뭐야 이거 좋은 거야 뭐야? <laughs> 아, 이것도 바꿔야겠다 그냥. 어? 이른 생명력 5%당 공격력 4.9% 증가. 좋은 거 같은데? 이게 보면은 특성도 계급이 있어요. 레어. 지금 레어인데 유니크까지 있나? 그냥 유니크 나올 때까지 한번 계속 그냥 돌려볼게요. 혹시 몰라. 좋은 게 나올지 몰라. Normal, normal, rare, normal, normal, no rare, normal, normal, rare. 뭐야? 포식기.
아, 뭐야. 어? 공격력과 생명력 20% 증가? 중복. 중복 안 돼? 또 중복? 야, 이거. 어? 생명력이 절반 이하일 때 피해가, 아니야. 5초마다 공격력의 168% 회복. 아니야. 아, 오! 받는 피해 간격 0.21초 증가. 어? 0. 와, 유니크 이거 남겨놔야 돼. 그렇지, 내 유니크 있을 줄 알았지. 유니크로 싹 다 그냥 바꿔버려야지 이거. 유니크 나올 때까지 돌린다 내가 이거. Uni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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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que. 아, 예, 망했습니다. 뭐 일단 그렇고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용사는 회전 중이라는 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재밌네. 이게 요런 형식의 게임은 또 처음이라서 일단은 캐릭터들이 다 뚱뚱해요. 일단 그거부터 뭔가 신기했어요. 뭐 일단 그렇고 용사는 회전 중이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비비엄.